코박토큰 홀더분들 역대급 호재 터졌습니다. 지난주부터 슬금슬금 오르던 차트가 현재 70% 폭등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세력들로부터 대형 호재 입수했고요. 오늘 새벽 최고가인 18,000원대를 우습게 뛰어넘는 역대급 폭등 나와줄 겁니다. 이 기회 잡고 꼭 잡으셔야 하고요. 제가 분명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지금 이 기회 놓치시면 다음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손실이 무서워 바로 떨어져 나가는데, 하지만 분명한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털기 후 폭등을 시키기 위한 세팅이었고, 저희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은 마음 편히 잠을 청하셨습니다. 지금 코박토큰 세력들이 급등을 시킨 후에 다시 한번 급락을 보일 예정인데요. 하지만 또다시 밑에서 2차로 최고가를 돌파해서 이번 고점인 23원대를 우습게 넘어서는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온다는 계획을 제가 입수했습니다. 한마디로 한 번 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는 건데 걱정하지 마시고 제 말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코박토큰 차트를 보시면 폭등 한번 주고 반등과 상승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건 전형적인 개미털기고 크게 올려서 먹겠다는 세력들의 치밀한 계획인 거죠. 그리고 그 계획 제가 입수했습니다. 세력들은 자신들만 생각하기 때문에 개미들과 함께 가지 않습니다. 세력 지갑을 분석해본 결과 지금 이 차트 흐름은 세력들의 완벽한 계획이었다는 점을 확인했고요. 앞으로 나올 폭등 시간과 어디까지 올리는 가에 대한 목표가까지 제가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이거 두 개만 알아도 여러분들 수익 보는 건 당연한 사실이고요. 앞으로 나올 코박토큰 폭등 정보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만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코박토큰 오늘 새벽 폭등 시작 시간이 언제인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리는지 제가 이 비밀 정보 두 개를 갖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9907-7911번으로 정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코박토큰 탈출도 하고 수익도 크게 낼 수 있는 정보들이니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내고 나올 수 있게 반드시 비밀 정보 체크하셔 가지고 안전하게 나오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한 코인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요. 혼자서 무리하게 매매하다가 언제 팔지도 모르고 우물쭈물하다가 수익도 못 챙기고 바로 손실로 바뀌는 경우가 허다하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바로 세력들의 패턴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야만 돈을 벌기 때문에 악랄하게 무빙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이러한 무빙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13배 상승한 아르고, 폭풍 질주하던 솔레이어, 원래 커넥트 코인처럼 급등 코인에는 공통점이 있으며 매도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한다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급등주의 패턴을 잡아드리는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적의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알려드리는 단기 급등 코인방을 운영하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장이 어려워도 하루에 2개에서 3개의 코인은 급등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화면에 보이는 수익 자료들은 모두 저희 텔레방에서 추천해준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직접 매매하면서 수익을 본 내용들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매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니 정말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물릴 염려도 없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저희 가족이 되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무료로 들어오셔서 눈팅만 하셔도 되고 매매 같이 하시면서 즐겁게 코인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요.
텔레방에 입장하고 싶은 분은 제 전화번호인 010-9907-7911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주신다면 바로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문자로 인증을 받는 이유에는 저희 텔레방은 절대 가족 중심의 무료 운영이며 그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며 모든 매매는 여러분의 자율이 맡기는 자유로운 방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보실 분들은 빠르게 입장 문자 주시면 텔레링크를 바로 초대 문자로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하셔서 큰 수익 같이 보면서 즐거운 매매를 하면 좋겠네요.